여러분, 선물이 왔는데 이런 지퍼백에 담겨서 왔더라고요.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가 이렇게 많아? 그래서 첫 번째, 맛있는 간식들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 너무 감사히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제가 그전에 준비한 다이소 통이 있었잖아요. 여기에 이렇게 담아줍니다. 두 번째 선물 한번 뽑아볼게요. <gasps> 미공포, 유진, 가을, 리즈 이렇게 있습니다. 또 뽑아볼게요. 오, 맛있는 젤리들. 아니, 이 정도만 보내주셔도 너무 좋은데 이렇게나 많이. <gasps> 뭔가요 이게? 떡메를 완전 많이 주. 헉! 유떡메도 보내주셨고요. 그 다음에 귀여운 어피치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. 그 다음에 메모지이고요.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. 인스? 인스. 네, 인스고요. 스티커랑 스티커를 제가 많이 주셨네. 이거는 이것도 스티커. 그다음에는 비용. 너무 많네? 잠깐만요. 와, 완전 많아요.
오. 그 다음에는 <gasps> 요런 쓰던 스티커를 받았어요. 너무 고마워요. 사랑합니다. 제가 구독자 애칭을 정했습니다. 뽀랭이, 뽀랭이, 뽀랭이 괜찮죠? <gasps> 요런 소독 티슈도 보내주셨어요. 그러면 일단은 이제 얘네들을 구도가 좀 바뀌었죠? 어머, 슬리브. 어머. 이게 아마 럭드 재질일 거예요. 그렇죠, 럭드. 유광 럭드? 맞네요. 럭드보다 조금 더 얇은? 아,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? 파파존스 2차 포카가 나온 거예요. 내일 당장 파파존스 시켜 먹으려고요. 유진이 이 한 포카는 처음 보네. 슬리브를 씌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목요일이다. 자, 팝콘 슬리브를 주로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. 근데 다 떨어졌어요. 여러분, 그 다음에는 여기에 가을이 넣어주고요. 여기에 유진이를 넣어줍니다. 끝.